어머니가 중환자실에 입원후 아내의 한말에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저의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셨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하루만이라도 병원에 들러 간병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나는 못 가요. 당신 어머니는 병원에 계시잖아. 우리 엄마는 집에서 혼자 고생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거길 가?
아내의 친정 어머니는 단순한 몸살 감기로 며칠 집에서 쉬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매일 친정으로 가서 극진히 간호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중환자실에 계셔. 당신 엄마는 감기잖아. 누가 더 위급해?
당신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 엄마가 당신 엄마보다 심적으로 훨씬 아프잖아. 당신 어머니는 간호사들이라도 있지.
아내에게는 친정 가족의 고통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했고 저희 어머니의 생명이 달린 위급함은 무시되었습니다. 심지어 아내는 저에게 당신은 당신 어머니 간호나 하라며 회사까지 휴가 내고 친정 어머니를 간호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아내에게 저는 친정 가족을 위해 봉사할 의무만 있는 존재였습니다. 저희 어머니의 병실에서 아내의 배신감을 느낀 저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저희 결혼 생활에는 공평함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제 결정이 맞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